안녕하십니까. 희망의 팀 사 주차 회의 내용을 발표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문제인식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관 출입장치의 중요성. 이 앞서 두 가지의 뉴스가 있습니다. 디엔에이로 밝혀진 십일 년 전 주거침입의 강간범, 그리고 남편 없는 집에 달려간 불륜남은 주거침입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공동주택관리법에랑 주택건설기준 등 규정에 따라 이제 아파트 단지에는 보안 및 방범을 위해 영상 정보 처리 기기를 설치해야 됩니다. 현재 모든 아파트의 공동 현관에는 많이 이제 설치되는 추세이지만 이제 오래된 노후된 아파트에는 오직 씨씨티비로만 이제 방범 및 보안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제 씨씨티비가 설치된 아파트는 많지만 이제 보안이 높고 편리한 방범 서비스인 현관 출입 장치가 많이 필요합니다. 주거 침, 침입 검거 및 연도별 추이 보면 이천십구 년도도 만, 만 오천육백 건 정도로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 현관 출입 장치의 보안 문제. 이제 입주민이면 이제 카드키로 이제 현관문, 아파트 공동 현관문을 출입을 하게 되는데 이게 막 신용카드로도 뚫리고 허술한 공, 공동 현관의 보안 상태가 있고, 이제 우리가 다 아는 에스원이라는 회사에서 아파트 보안 시스템에 구멍이 뚫렸는데 보안 절차를 걸치지 않아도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가 하며 비밀번호가 제대로 이제 읽혀지지 않아서 열리지 않거나 카드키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파트의 보안인 생, 보안의 생명인 현관 출입 장치에 문제가 많이 발생하였고, 신용카드 태그로 열리거나 이제 카드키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 여러 가지 문제가 있, 있으며, 또한 이제 공동 출입문은 비밀번호를 전 세대도 알고 전전 세대도 알고 주로 바꾸지 않으며 카드키 분실도 큰 문제입니다. 이런 거를 대체할 다른 보안 인증이 필요하다 생각하였습니다. 세 번째, 일반인들의 삶의 욕구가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정보에 대한 욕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고, 이제 홈 아이오티 쪽으로 재택근무, 의료 방범, 그런 신뢰한, 실, 아니, 쾌적한 실내 환경, 에너지 절감 및 편리한 생활을 추구하는 주택 문화의 변화가 빠르게 일고 있으며, 커뮤니티 시설의 확대와 편리성 추구. 보안, 보안 및 이제 오토메이션과 연계하여 정보, 정보 가전, 온도, 조명, 가스밸브, 원격 검침 등 이제 자동 제어를 통한 에너지 절감 및 쾌적한 실내를 만들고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커뮤니티 시설 확대로 취미생활 및 편리한 생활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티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 밑에 있는 거는 세계 아이오티 시장 규모입니다. 이제 점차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이제 서비스 쪽으로가 제일 큰 규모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하드웨어, 그 다음으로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제 규모가, 규모의 크기가 됩니다. 그리고 국내 스마트홈 시장을 보면 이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고, 시장의 꾸준한 성장세를 바탕으로 이를 적용하기 위한 경쟁이 활발합니다. 이런 걸 보았을 때 이 아이오티 쪽은 아직도 큰 성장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획 의도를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출입카드 및 도어락을 대체한 얼굴 인식을 통한 통합 출입문 시스템을 관리합니다. 오픈씨브이와 딥러닝을 이용한 얼굴 인식을 통한 출입 통제, 세대주는 입주시 어플을 통해 계정 생성 및 관리 소송서 승인, 승인 시 얼굴 및 차량 등록이 가능하며 외부 차량 통제 및 주차장, 잔여자리 파악을 위한 차량 출입 관리 시스템도 있습니다. 오픈씨브이로 이제 번호판을 조회해서 이제 차량 통제를 하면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 잔여 주차 공간을 파악하고 어플을 통해 내 차량 찾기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가구원 일정 관리 및 개인별 특성에 따른 추천 서비스 시스템. 홈 아이오티 기기가 출입 시스템 및 사용자의 패턴을 분석하며 이제 커뮤니티 시설 이용 시 이제 십 분 전 뭐 오늘의 메뉴를 설명해 준다든지 시설 이용 상황 및 정보를 알림합니다. 도입에 따른 효과, 입주자 측면에서 보면 통합 출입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하게 해주며 이제 에너지 절감 및 쾌적한 시설, 편리한 이제 생활공간 제공 등 삶의 질을 높여주며, 이제 아파트 관리자는 이제 설비, 전력, 주차, 방범, 출입 등 이제 유지 보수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이제 아파트 생활 안전의 증가로 아파트 관리 투명화로 이제 입주민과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공사 측면에서 회사 인지도 상승과 기존 아파트의 차별화를 통한 분양을 극대화하고 인터넷을 통한 이제 앱, 앱이나 그런 걸 통해 입주민 에이에스 접수 처리로 이제 관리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희망의 팀 사 주차 회의를, 회의 내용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